안녕하세요, 다다아빠입니다. 카니발 페이스리프트 이천이십사 년식 픽스 글로벌의 전용 마운트, 그리고 충전 거치대, 그리고 연장바까지 세 가지를 좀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. 지금부터 리뷰를 시작합니다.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.
이 무선 충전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. 근데 사실 저는 여기를 잘 사용하지 않습니다. 휴대폰을 밑에다가 이렇게 놓고 다니면 굉장히 불편합니다. 송풍구 자리에다가 거치를 했었어요. 근데 이거 굉장히 불편하더라고요. 잘 떨어지기도 하고 소리도 나고. 픽스 전용 마운트와 거치대 이용해서 지금부터 설치를 하고 한번 사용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카니발은 화면이 이렇게 하나로 연결되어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 가운데가 사실상 나오지 않습니다. 이 부분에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꽂으면 오, 딱 소리가 납니다. 오, 이게 고정이 오, 아주 잘 됩니다. 차량용 마그네틱 무선 충전 거치대, 요거를 한번 본체 있고요. 씨 투 씨 케이블. 그리고 이게 좋은 게 뭐냐면 맥세이프 뭐 케이스나 맥세이프가 안 되는 분들 있잖아요. 이렇게 이건 핸드폰에 부착을 하면 되겠죠. 어우, 짱짱하다. 이렇게 꽂으면 돼요. 그러면 오, 불빛이 너무 세지도 않고 은은하게 이렇게 바뀝니다. 오, 이번에는 좌측입니다. 이렇게 사이에 껴주시면 되고요. 끼고 위에서 아래로 탁 하면 소리 나죠. 와, 짱짱합니다. 이렇게 설치가 가능합니다. 이게 믿을 수밖에 없는 품질인 게 쓰리디 정밀 스캔 설계로 완벽하게 일체감을 만들어냈고요. 그리고 너무 좋은 게 기존에 만약에 거치대를, 충전 거치대를 가지고 계셨다 하시는 분들은 야, 이게 호환이 가능하다고 합니다. 자, 그리고 이거 정말 중요하죠. 제가 맨 처음에 여기 송풍구에다가 설치했었다고 했잖아요. 이거 진짜 불편했어요. 근데 송풍구 간섭 있다 없다? 절대 없습니다. 간섭 전혀 없고요. 자, 그리고 요거 좀 예민하신 분들 있어요. 접착제를 사용하지 않았기 때문에 무슨 이상한 냄새라든지, 특히 저처럼 아이들이 있는 아빠들 굉장히 신경 쓰는 분들 많은데, 접착제를 사용하지 않았기 때문에 굉장히 청결하게 차량 내부에서 사용하실 수 있다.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, 요즘에 이런 제품들 중국에서 굉장히 많이 만들어 오죠. 아, 중국 제품이 무조건 나쁘다라는 건 아닙니다. 하지만 이왕이면, 이왕이면 Made in Korea면 더욱더 좋겠죠. 연장바, 연장바를 이용해서 가까이 휴대폰을 앞으로 이렇게 거치를 시킬 수가 있습니다. 한번 제품을 설치를 하고 좀 리뷰를 해드렸는데, 일단 무엇보다도 Made in Korea다, 일단 국내 생산이다라는 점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요. 그리고 저는 또 두 딸의 아빠로서 접착제가 들어가지 않고 정밀 스캔을 통해서 더 정교하게 그냥 딱 끼면 딱 하고 소리가 맞아 떨어집니다.
저는 그 차량을 타고 많이 이동을 하는 직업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휴대전화를 좀 중간중간에 많이 보는 편입니다. 운전을 좀 오래 하시는 분들 정말 더욱더 추천을 좀 해드리고 싶어요. 깔끔하게 거치하고 싶으신 분들 추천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픽스 글로벌 전용 마운트와 그리고 전용 거치대 그리고 연장바까지 다다아빠가 여러분들께 적극 추천합니다.